당신은 지금 투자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기도하고 계신가요? 차트가 오르길 바라며 손을 모은다면 이미 투기의 함정에 빠져 있는 겁니다. 진짜 투자자는 기다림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반면 투기꾼은 숫자가 조금만 움직여도 조급해집니다. 그들은 늘 이번엔 다를 거야 라는 희망으로 베팅하고 결과는 언제나 같죠. 잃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준비 없는 희망은 언제나 손실로 끝난다는 걸요. 투자자는 공부로 자신을 지키지만 투기꾼은 감정으로 자신을 무너뜨립니다. 투자자는 확률을 보고 투기꾼은 기대를 봅니다. 전자는 데이터를 근거로 움직이고 후자는 욕망을 근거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는 시장의 변동에도 침착하지만 투기꾼은 작은 흔들림에도 흔들립니다. 투자자는 기업의 본질을 이해하려 하고 투기꾼은 그날의 뉴스에 휘둘립니다. 투자자는 자신이 모르는 걸 인정하고 공부하지만 투기꾼은 자신이 안다고 착각합니다. 단기적 이익에 눈이 멀면 언제나 판단은 흐려지고 시장은 그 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공부는 방패이고 욕망은 불씨입니다. 불씨를 키우면 타버리고 방패를 들면 버틸 수 있습니다. 진짜 부자는 시장이 아니라 자신을 이깁니다. 그들은 돈보다 원칙을 믿습니다. 손실이 나도 흔들리지 않고 수익이 나도 들뜨지 않습니다. 반면 투기꾼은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탑니다. 오르면 신이 되고 내리면 절망에 빠집니다. 투자자는 꾸준히 성장하지만 투기꾼은 운에 매달립니다. 결국 시장은 공부한 사람에게 보상을 주고 기도한 사람에게 벌을 줍니다. 운은 한순간이지만 원칙은 평생을 지탱합니다. 결국 돈은 공부하는 사람에게 모입니다. 공부는 시간을 버는 기술이고 감정은 돈을 잃는 지름길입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공부하고 누군가는 기도합니다. 어느 쪽에 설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시장은 늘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투자자입니까? 투기꾼입니까?